국민의 눈앞에서 또 한 명의 정치인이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법사위원장이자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춘석 의원 말입니다. 그가 차명 주식 의혹으로 결국 민주당에서 제명되었고 동시에 국회의 법사위원장 자리에서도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늘 정치권에서 이런 장면을 봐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단순히 한 사람의 낙마로 끝낼 수 없는 사건입니다. 이번 일은 민주당의 자정 능력을 시험하는 문제였고 나아가 여야 간 권력 재편을 둘러싼 중요한 국회의 흐름까지 바꾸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글에서는 그 흐름을 짚어보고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법사위원장 반환론의 허구성과 이재명 정부가 가져가야 할 태도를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춘석 전 위원장의 차명 주식 보유 의혹은 그 자체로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정치인이 주식을 보유한 것도 문제지만 그것을 차명으로 관리했다는 점은 더 심각합니다. 국회의원이자 법사위원장이라는 자리에 있었던 그가 법의 테두리를 회피하려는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 민주당의 빠른 대응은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민주당이 그를 제명한 결정은 잘한 일입니다. 만약 이 문제를 두고 머뭇거렸다면 국민 신뢰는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무너졌을 겁니다. 잘못한 자는 누구든 엄히 벌받아야 합니다. 그게 여당이라도 엄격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춘석 의원의 제명과 사퇴는 옳았고 그 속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쯤에서 멈춰선 안 됩니다. 중요한 건 이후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어떤 방향으로 설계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춘석 의원의 사퇴 직후 기다렸다는 듯이 국민의힘은 법사위원장 자리를 야당에게 넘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다시 그 자리를 맡아야 한다는 겁니다. 듣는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국민의힘은 과거 여당 시절 법사위원장 자리를 꿰차며 법사위 독점이라는 말까지 들을 만큼 막강한 권한을 행사한 바 있습니다. 법안 심사를 자의적으로 지연시키고 야당의 법안을 사문화시킨 경험이 있는 정당입니다. 그랬던 이들이 이제 와서 협치를 외친다고요? 이번에 이춘석 의원이 문제가 생긴 건 분명히 여당 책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야당에 자동으로 권한이 넘어간다는 법은 없습니다. 이는 국회 내부의 정치적 협상과 국민 눈높이에 따라 결정돼야 할 문제지 내가 잘못했으니 우리가 먹는다는 식의 접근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현재 국민의힘이 보여주는 태도는 진정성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이춘석 의원의 사퇴를 정치적 기회로 삼아 개혁의 중심축인 법사위를 다시 손에 넣으려는 속셈이 너무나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동안 사사건건 개혁 법안을 가로막고 검찰 편에 섰던 국민의힘이 지금 법사위원장이 되겠다고요? 참으로 염치없다고밖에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이제 새로운 법사위원장을 세워야 합니다. 현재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인물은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입니다. 한때 당대표를 지낸 중량감 있는 정치인이자 문재인 정부 시절 검찰개혁의 선봉장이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당연히 기대도 있습니다. 강단 있고 추진력 있는 인물이 법사위원장이 되어 개혁 입법을 이끌면 이재명 정부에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검찰개혁과 사법개혁을 추진하려는 지금의 상황에서 추 전 장관만큼 법사위를 활용할 수 있는 인물도 드뭅니다. 하지만 우려도 있습니다. 야당은 즉각 반발하고 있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의 이름이 거론되자마자 대결 정국이 될 거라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과거 갈등의 중심에 있었던 만큼 당장 협치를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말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야당의 기분을 맞추는 인사가 아닙니다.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인사, 정의롭고 단호한 개혁을 할 수 있는 인사가 필요합니다. 추미애 전 장관이 그 기준을 충족한다면 그가 법사위원장이 되는 것은 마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지금 법사위는 단순히 한 명 빠졌으니 한 명 채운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재명 정부의 개혁 방향, 인사 기준, 그리고 원칙의 진정성이 모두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이 정부는 잘못한 사람은 확실히 배제하고 능력과 도덕성을 겸비한 인사를 세운다는 철학을 지녔다는 점을요. 이춘석을 물러나게 한 것처럼 앞으로도 어떤 비위나 의혹에도 타협하지 않는다는 태도를 보여줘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이 기회를 정쟁으로 이용하려는 모습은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자기 당의 부패 문제에는 입을 다물고 남의 당 실수에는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런 정당이 여전히 민심 운운하는 건 국민들 보기에도 진정성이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한동훈 장관 시절의 검찰 폭주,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이진숙 방통위원장 등 정권의 줄선 낙하산 인사 문제에는 왜 그렇게 침묵했습니까? 내로남불의 극치가 따로 없습니다. 남을 향해 손가락질할 때는 자기 손에 묻은 먼지도 함께 봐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려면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법사위원장 자리 하나에도 국민은 눈을 떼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왜? 라는 질문이 계속 나옵니다. 그 질문에 당당하게 답할 수 있어야만 진정한 개혁 정부로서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춘석 의원은 물러났고 이는 민주당의 원칙을 보여준 좋은 사례였습니다. 이제는 다음 스텝입니다. 누가 그 자리를 맡을 것인지, 왜 그 사람이어야 하는지에 대해 명확한 설명과 국민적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주장합니다.
다음 법사위원장은 단순한 정치적 카드가 되어선 안 됩니다. 철저히 검증된 인물, 개혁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준 인물, 그리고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인물이 되어야 합니다. 추미애 전 장관이 그 조건을 충족한다면 저는 그를 지지할 것입니다. 만약 더 적합한 인물이 있다면 그 인물도 국민 앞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누가 시끄럽게 반대하느냐가 아니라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것이 이재명 정부의 개혁을 지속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